페이스북, 장관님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사진인데 고속도로 백지화 선언 덕택에 저렇게 많은 화환을 받으셨는데 흡족하셨습니까?
아, 사실 저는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 페이스북을, 실명 페이스북을 아무나 막 하나 보죠?
우리 보좌관이 올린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고속도로 노선 변경에 대한 국민 의혹을 해소시켜야 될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당연히 저에게 있죠.
예, 그 근거를 제공해야 될 사람은 또 누굽니까?
예. 당연히 저죠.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야당이 의혹을 제기했다고 해서 그냥 그 사업을 엎어버리셨어요. 국민이 무슨 죄입니까? 이건 대국민 갑질입니다, 장관.
답변 드릴까요?
양평 고속도로 강상면 종점부 변경은 최소 이해충돌에서 최대 권력형 비리까지 이어질 수 있는 사안이에요. 그런데 그동안 국토부 해명이 오락가락했어요. 아직까지도 불투명하단 말이에요. 국민들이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어요. 야당은 국민을 대신해서 질문을 제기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장관이 이야기하면 고속도로고 야당이 이야기하면 불법 괴담이에요? 그런 오만함이 어디 있습니까, 장관? 장관은 책임 행정으로 풀어야 될 이 고속도로 문제를 완전히 정쟁으로 돌려버린 거예요. 우리 장관님 제가 여러 차례 지적하지만 정치적 퍼포먼스가 너무 세. 반면에 행정 책임자로서의 성실성이 너무 부실하단 말이에요. 오늘도 확인됐지만은. 어? 결국 민생은 안중에도 없고 대통령 일가 보유하고 자기 정치에만 몰두하는 장관 모습에 국민들이 큰 상처를 받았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대국민 사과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답변 드릴까요?
아, 답변은 뭐 필요 없습니다. 다 이미 하셨잖아요. 오늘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건데 간단한 문제거든요. 노선이 변경된 누가 무엇을 근거로 변경했는가를 클리어하게 밝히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게 안 돼서 지금 이런 논란이 되는 거거든요. 어, 여기 그 제가 띄워놨는데 우리 일타 강사 하시면서 전문가들이 최종 노선에 대한 어, 최종 노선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했습니다. 강상면 저, 저기 노선이. 그러니까 장관께서 강상면 대안이 최종, 최종 노선이라고 말씀하신 근거가 도대체 뭐예요? 뭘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 예, 그 타당, 그 타당성 조사에 들어가서 지금 열여섯 차례 회의를 했지 않습니까?
간단하게만 말씀해 주세요. 네.
그 다음 지금 전략 영향, 그러니까 환경 영향 평가가 병행해서 들어갑니다.
아니, 그러니까 뭘 근거로 했습니까? 어떤 근거를 가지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전략 환경영향평가 들어갈 때 예타안과 최적 노선 두 개를 놓고 주민 설명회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장관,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삼는, 잠깐만요.
그래서 용역 회사가 아, 질문, 질문에 답변 마칠게요.
그러니까 장관이 말로 때워서 될 일이 아니고 최종 노선을 정한, 정할 수 있는, 정하기 위한 정부의 지침에 근거해서 말씀을 하셔야 돼요.
용역 회사가 예, 지금 절,
정부 지침이 뭡니까? 최종 노선을 정할, 정하기 위한 정부 지침이 뭐예요? 그냥 아무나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 전략 이 전략 환경 영향 평가 우리 업무 지침에 있고요. 복수의 대안을 가지고 비교하도록 돼 있고요.
예.
그다음 기존에 양평군은 세 개를
여기 지금 자, 자료로 제가 제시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여기 보세요.
예, 예.
기술적, 경제적 타당성을 검토한 후에 최종 노선대를 결정하도록 돼 있어요. 아무나 마음대로 뭐 전문가 몇 명 이야기 듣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 지금 그 용역사가 중간 보고할 때 최종 노선을 십일월에, 작년 십일월에 제안을 했는데, 그렇다면은 이 비씨 분석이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거 제가 말씀드리는데 최종 비씨 분석이 경제성 분석을 합니다.
그건
그런데 그 전에 최종 노선을 정, 전략적인 영, 환경 영향 평가에 앞서서 최종 노선을 정하기 위한 비씨 분석을 해요. 그걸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걸. 법적 근거에 따라서 국토부의 지침에 따른 근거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의원님, 예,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예? 자, 자, 시간이 없어서 아까 지금 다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볼 때 이런 구체적인 내용을 잘 모르고 계세요.
이게 아, 예, 그럼 말씀하십시오. 예, 듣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그동안에 무슨 여기 비용 분석은 좀 나와 있어요. 일부가. 근데 가장 중요한 게 편익 분석이거든. 편익 분석은 어디에 찾아봐도 없어요.
교통량 분석이 있습니다.
교통량 분석 가지고 교통 편익을 계산해 내야 되는 거죠. 예?
엄밀한 계산은 최종 단계에서 하도록 돼 있어요.
교통량 분석만 가지고 어느 게 유리하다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국토부의 지침에 근거한 어떤 그 비씨 분석 자료도 내놓지 않고 그냥 가서 최종 노선이라고 다 이야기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그 저는 이 업체가 얼마나 용감하면 이런 지침을 어겨서 용역 분석을 안 했겠나, 아니 저 비씨 분석을 안 했겠나. 비씨 분석을 했다고 봅니다.
잘, 뭐, 잘못 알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비씨 분석을 내놓으세요. 그러니까 아니면은 아니면 장관 얘기를 종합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업무 지침과 실무를 모르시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냥 용역 회사가 비씨 분석도 안 하고 정부 지침도 어기고 뇌피셜로 제안을 했는데 국토부가 그냥 막무가내로 따라갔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국토부 뭐에 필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백이냐 영이냐 이게 아니고요.
아니면은 어떤 거냐?
삼십, 오십, 칠십 완성도가 높아갑니다.
비씨 분석을 했는데, 비씨 분석을 했는데 이게 최종 노선을 뒷받침하지 않으니까 국토부가 마사지 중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이죠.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국민 의혹을 클리어, 명쾌하게 해명하지 못하면은 오히려 장관이 김건희 일가 땅 투기 의혹, 특혜 의혹을 기정사실화시킨다는 걸 알아야 돼요. 어?
아니, 심상정 의원님까지 괴담에 가담하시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장관, 그러니까 그 따위 소리를 자꾸만 하니까, 어?
이따가 용역회사에다 물어보십시다. 저도 궁금합니다. 지금 정확, 예.
그러니까 용역회사가 아니고 장관이 그렇게 일타강사씩 하고 이 상임위원회에 와서 답변을 하려면 법적 근거를 가지고 국토부가 제시한 지침에 따라서 말씀을 하셔야 되지, 어느 전문가, 전문가 다 입맛에 있는 전문가들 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씨 분석을 전제로 해서 타당성 조사를 제출하게 돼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귀를 지금 기울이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기가 아니고 타당성
뭐라고 대답하든 무조건 잘못됐다.
그게 아니고요.
아, 그렇게 되면 이게 문답이 가능합니까?
그게 아니고요. 정부 지침에 따른 근거를 제시하셔야 되고, 지금 그 말하자면 어, 조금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비용 분석은 좀 나왔는데 최종 분석은 전혀 나오질 않았고, 그것을 근거로 해야지만 최종 노선을 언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전략적 환경평가 이후에 최종 또 비씨 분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자료를 내놓으라는 거예요.
잘못 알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봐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렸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